안녕하세요. 더블클릭 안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겨울 날씨답지 않게 참 포근합니다. 좀 아침 늦게 지금 열한 시가 다 되었는데요. 어, 산에 잠깐 올라왔습니다. 어, 이름 모를 새가 이렇게 반기는지 아니면 경계하는지요. 새소리가 이렇게 정겹게, 조금 정겹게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어, 야산 골짜기예요. 주차하고 한 십 분 정도 걸어 올라온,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느릅나무를 보러 왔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자, 이 나무가 어, 바로 어, 느릅나무입니다. 느릅나무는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줍니다. 아, 일명 코쟁이 나무라고 하는데요. 아, 이 느릅나무는 뿌리나 속껍질에서 끈끈한 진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아주 유용하게 활용을 했습니다. 아, 특히 그 위장병 있는 분들을 사용하셨고요. 우리 지금 대체의학, 즉 민속의학에서도 느릅나무 뿌리 껍질, 유근피라고 그럽니다. 유근피를 항암 치료하는데 많이 사용합니다. 자, 저는 오늘 뿌리를 좀 채취하러 왔는데, 이 나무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뿌리 부분에 큰 돌들이 있어서 바위 정도죠. 바위가 있어서 채취를 못하고요. 이 아래를 보시면 지금 어느 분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어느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오셔서 느릅나무, 어, 그 껍질, 속껍질을 이렇게 벗겨 가셨습니다. 그리고 아, 이, 이 정도로 많이 벗겨냈는데도 살아있다는 것이 좀, 어, 참 경이롭습니다. 저는 사실 느릅나무 껍질을 채취하지만, 어, 나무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채취하는데, 이 나무 같은 경우에도 어느 분이 아주 나무, 느릅나무 빙 둘러가면서 다 채취했어요. 거의 채취했는데 그래도 살아있네요. 아, 예, 느릅나무 이 골짜기에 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다행히 이분은 어떤 분이신지 모르겠는데 뿌리는 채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또 뿌리가 좀 드러나 있어요. 제가 오늘 필요한 뿌리를 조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느릅나무의 이 끈질긴, 아, 생명력 앞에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자, 느릅나무 보시고요. 아, 굉장히 높이 올라가 있죠. 아, 느릅나무는, 아, 다른 나무와 달리, 아, 가지 끝부분이 이렇게 잘게 잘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일단 좀, 좀 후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느릅나무 뿌리 조금 일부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느릅나무 뿌리는 보니까 처음 시작되는 곳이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따라 내려오니까 깊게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채취하고 또 옆을 좀 더 헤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굵기 궁금하시죠? 아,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예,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근데 밑에도 바위가 있어서 아, 이게 조금 전에 흔들어 보니까 제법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위를 드러내기는 좀 곤란할 것 같고요. 밑에도 조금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했는데 이 바위가 쑥 빠져나오면 좀 작업이 쉬울 것 같습니다. 좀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또 조금 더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겉으로 드러난 느릅나무 뿌리 어, 밑으로 아래로 이게 땅 속에 예, 예, 숨겨져 있는 아, 느릅나무 뿌리. 자, 보시면 약간 그 붉은색을 띠고 있죠. 예, 좀 길게 뻗어나갑니다. 자, 한번 따라가 볼까요? <laughs> 예, 위로 해서 다시 위쪽으로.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저 아래까지, 저 아래까지 제가 또 팠습니다. 이 겨우 한겨울철에 산에 와서 칡을 캐든지 아니면 뽕나무 뿌리나 느릅나무 뿌리 작업을 하면 뭐 한 영하 이십 도 내려가도 한참 이 삽질하고 괭이질 하다 보면 이마에 땀이 줄줄 납니다. 아주 온몸이 아주 후끈후끈해집니다. 오늘은 포근한 날씨라서 굉장히 더워요. 지금 뭐 땀이 나서 마, 말도 못할 지경입니다. 자, 또 힘들게 작업했으니까 조심스럽게 잘 잘라서, 어, 어, 이렇게 잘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참 작업을 했습니다. 어, 약간 굵은 뿌리도 채취했고요. 아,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아, 큰 돌도 막 꺼내고 했더니까 저 아래 보니까 또 이렇게 바로 이, 어, 개울뚝에, 개울뚝, 개울을 할 수 있는 이 도랑뚝에, 어, 이렇게 느릅나무가 좀 채취하기 좋은 조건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장소를 옮겨서 그곳으로 가봐야 되겠습니다. 자, 네. 느릅나무 뿌리 작업을 간단하게 좀 마쳤고요. 어, 차량으로 이동하다가 아주 놀라운 것을 봅니다. 자, 앞에 큰 소나무가 보이시죠? 어, 무슨 소나무가 무슨 놀라운 거냐 할지 모르시겠지만 바로 이 소나무를 감고 올라간 이 줄기가 있습니다. 자, 밑둥이 줄기가 아주 굵습니다. 자, 보시죠. 이게 뭐냐 하면 소나무 담쟁이 덩굴 해서 송담이라는 겁니다. 송담. 자, 오른쪽으로도 조금 더 아, 아, 가는 줄기가 조금 더 가는 소나무 담쟁이 덩굴이 있는데, 이 소나무 담쟁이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소나무에다가 뿌리를 내립니다. 그래서 소나무 진액을 이렇게 빨아먹고 어, 자라기 때문에 특히 관절염이나 특히 당뇨에 아주 좋, 좋은 것으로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송담이 이 정도 사이즈는 사실 별로 없어요. 어, 송담 전문적으로 채취하시는 분 보니까 음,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인가 이상이면 황제 송담이다 해가지고 아주 굉장히 귀하게 여깁니다. 아, 예. 어, 그분들의 주장에 의하면 소나무, 그 담쟁이 덩굴이 소나무를 감고 올라가든 안, 안 감고 올라가든 이렇게 십 년을 자라야 볼펜 굵기 정도로 자란다 하니, 이 소나무 담쟁이 덩굴은, 송담은 이 정도면 한 백여 년, 어, 그 전문가들에 의하면 한 백여 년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고요. 이 소나무 담쟁이를 빨리 제거해 주지 않으면 결국은 이 소나무는 아무리 큰 소나무라도 몇, 몇 년 안 지나면 이 송담에게 진액을 다 뺏겨서 결국은 고사합니다. 그리고 이 소나무를 제가 이 보면서 혹시라도 이 소나무가 너무나 그 크고 또 소나무 담쟁이가 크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 소나무 혹, 혹뿌리인가요? 혹파리인가 그 방제 작업을 하지 않았는가 싶어서 염려가 됐어요. 그러면 약재로 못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문가한테 여쭤봤어요. 예, 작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예, 이렇게 낙찰을 받아서, 어, 이렇게 그 법인 회사를 가지고 계신 분인데, 어, 소나무가 아름드리 이상이라면 소나무 그 혹파리 작업을 할 때 구멍을 한 열두 개 이상 뚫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보면 거의 없어요. 예, 거의 없습니다. 자, 보시죠. 거의 없지 않습니까? 돌아가도 없어요. 예. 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어, 없죠? 거의 없습니다. 안심하고, 어, 채취를 할 터인데, 오늘은 제가 채취할 수 있는 아무 준비를 안, 안 해가지고 왔습니다. 아, 정말로 어마어마합니다. 어, 내일 와서 이것을 채취하면 놀라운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laughs> 자, 뿌리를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
이렇게 네, 송담을 보여드리고 조금 장소를 이리 올라가는데 저 위에도 사실 놀랄만한, 놀랄만한 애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 이 골짜기에 들어오면서 아침에 아, 근데 하수오가 좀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하수오는 안 보이고요. 자, 아, 뭐냐 하면, 자, 죽은 소나무가 보입니다. 죽은 소나무에 아, 이 녀석이 있습니다. 이 뭘까요? 소나무 잔, 잔나비 걸상, 소잔이라고 하는데 약자를, 약자로. 저는 소나무 잔나비 걸상이 이 지역에는 흔치 않아요. 어, 쓰러진 소나무는 많은데 흔치 않은데 이 나무에는 어, 여러 개가 달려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 버섯은 제법 큽니다. 제법 크죠? 자, 보세요. 여기, 여기, 또 아래. 자, 보세요. 자, 여기, 여기 좀 작은 것도 자랍니다. 아, 제가 소나무 잔나비 걸상을 가끔 채취하지만 한 나무에 이렇게 많이 여러 개가 어, 달린 것은 처음 봅니다. 오늘 기분이 참, 아, 참 좋습니다. 혹시 나무 이 아래쪽에 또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아, 그렇죠. 아래쪽엔 유생만 있습니다. 이게 보이고요. 그래서 송담은 내일 채취하고 소나무 잔나비 걸상은 오늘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자는 이 소나무 잔나비 걸상을 소나무 상황이라고도 하는데, 우리 약초 하시는 분들에게는 보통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소나무 잔나비 걸상으로 이렇게 통, 통용되고 있습니다. 자, 채취하겠습니다. 자, 작은 것은 그냥 떨어질 것 같고요. 예, 예, 작은 것 하나 땄습니다. 자, 아, 색깔 좋습니다. 예, 이것도 그냥 따볼까요? 예. 네.
자, 큰 거 남았습니다. 예, 안 떨어집니다. 아, 도구를 이용해서 따야, 따야, 따야 되겠습니다. 네, 장소를 이동해서 개울가에 왔습니다. 자, 물이 흘러가고요. 어, 여기 대관령 올라가는 어, 입구에 에, 다리가 보입니다. 다리 밑인데요. 여기는 여름철에는 제법 또 물이 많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겨울이고 몇 달 동안 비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물이 굉장히 적습니다. 지금 이 물은 대관령 밑에 그 보광리라는 데가 있어요. 보광리에서 이렇게 내려온 물인데요. 제가 오늘 여기 온 것은 바로 아까 채취했던 어, 느릅나무 뿌리를 여기서 세척하려고 왔습니다. 제가 뭐 다른 것도 세척할 일이 있으면 여기서 많이 세척합니다. 자, 세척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느릅나무 채취한 느릅나무 뿌리 세척 완료했습니다. 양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제법 그, 아, 껍질을, 뿌리 껍질을 제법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포근해서 어, 물도 차지 않고요. 물론 장갑을 끼고 했지만 에, 비교적 수월하게 힘들지 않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차에 싣고 집으로 <laughs> 돌아가면 됩니다. 감사합니다.